오늘 시편은 감사의 다윗의 감사시입니다. 자, 1절이 이렇게 시작을 해요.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 전심으로 주께 감사한다. 전심하면 온 마음, 전인격, 생각, 우리 중심, 모든 인격체로 하는 게 감사한다 하는 말입니다. 원문을 보면 내 마음에 감사만 있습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다른 것이 전혀 없습니다 이런 뜻이. 얼마나 다윗의 믿음이 성숙한가를 말씀하는 거예요. 자신의 마음에 감사만 했다. 전심으로 온 인격을 다해서. 그러면서 하반절에 보니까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 여기 신들 하는 단어는 사람이 만든 우상을 말하는 겁니다. 실제로는 신들이 없죠. 귀신들, 귀신들. 전부 우상, 미신. 사람이 만든 겁니다. 대다수 지금 지구촌에 기독교보다 훨씬 더 다른 종교가 합쳐지면 세력이 더 큽니다. 이슬람, 불교, 또 힌두교, 유교, 철학자들, 무신론자들. 지금은 뭐 굉장히 지금 무신론자들이 막 불같이 일어나잖아요. 동성애를 얘기하고. WCC가 원래는 기독교 출발했는데 종교다원주의로 가버렸어요. 종교다원주의 시작은 가톨릭이죠. 사실 이 모든 것이 다 사람이 만든 신입니다. 가짜죠, 가짜. 받아야 하고 체험을 받아야 하는데 지가 만들어 놓고 지가 섬긴다고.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전부 우상이에요. 전부 미신, 미신. 낮 예배도 드리죠. 미신. 과학적으로 볼 때 허무맹랑하다는 거예요. 도저히 증명이 되지 않고 근거가 없다. 그 말이 근거. 왜 기독교는 여러분 미신이라 하지 않습니까? 근거가 있기 때문에, 뿌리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시작이 있고 끝이 있고 증명된 사건, 사실이 분명하기 때문에 기독교는 과학적인 종교입니다. 예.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해. 그 많은 대다수의 사람들이 우상 숭배하는데 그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거예요. 뭐 또렷하잖아요. 믿음이 또렷하잖아요.
과연 여러분은 수도 없는 주위에 내 직장에서 내 사업처에서 내가 사귀는 모든 사람들 앞에 그들은 우상을 말하고 요행수를 말하고 운을 말하고 재수 좋았다고 할 때 과연 아니다고 여러분 부인합니까? 과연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다윗이 지금 말한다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뭡니까? 성숙한 신앙인들의 모습인 겁니다. 진짜 어떤 곳에서도 변하지 않는, 많은 사람 앞에 예수님을 주라 시인할 수 있는 사람들, 순교의 자리가 올지언정 순교하는 사람들이죠. 이런 믿음을 지금 말해요. 그러니까 전심, 온 마음에 하나님으로 충만하니 거기에 감사밖에 없습니다. 이 말이거든요. 이것이 믿음이 성숙한 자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잘못하면 원망 불평하잖아요. 아이고, 교회 갔더니 아이고, 누구 보기 싫어. 아이고, 나만 이래. 이 원망이거든요. 그래도 내가 하나님께 충성한 것 하고 내가 하나님께 봉사하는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래야 되는데 때로는 우리 말이 다르게 나갈 때가 많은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전심으로 내 마음에 감사가 충만하지 않아서 그렇거든요. 성숙해 가셔야 돼요. 믿음이 자꾸 성숙해 가셔야 돼요. 자, 그러려면 다윗은 사무엘하 7장 18절에 가서 보면 이렇게 고백을 해요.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오며 내 집은 무엇이간데 나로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 은혜를 알았거든요. 내가 누군데 도대체? 내 집은 어떤 집입니까? 가문을 보면 형편없이 총구석의 사람이거든요. 베들레헴 총구석에 왕이 되는 거예요. 누가 다윗을 인정했습니까? 형제마저 아버지마저도 인정하지 않는데 하나님이 다윗을 인정해서 왕으로 세웠거든요. 그리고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그랬어요. 이 은혜를 아는 거예요. 예. 내가 누구며 내 집은 무엇이간데 나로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그러니 다윗은 하나님만 부를 수 있었고 감사할 수 있었던, 여기에는 무수한 하나님과의 만남의 체험이 있는 거예요. 체험. 진짜 진짜 배기가 여기 있는 거예요. 예.
참기름도 보니까 진짜 아닌지 참참 참기름 이런 또 있습니다. 용어가. 순참기름. 썩는다 그 얘기 아닙니까? 근데 자기들은 안 썩는다 이 말 아닙니까? 다윗은 얼마나 하나님을 충만했는지 그의 입술로 전심으로 주께 감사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2절이 이렇게 말해요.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어떻게 전심으로 감사할 수 있는가 하는 그 비결 방법을 2절이 설명하는 거예요. 여기에 뭐가 있습니까? 예배가 있어요. 예배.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그러거든요. 진짜 우리 믿음이 성숙하려면 예배의 성공자들이 돼야 합니다. 절대로 형식적으로 여러분 오시면 안 돼요. 그냥 참여자가 되면 안 돼요. 구경꾼이 되면 안 돼요. 예배를 보러 오는 사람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는 사람으로 와야 돼요. 미리 와야 하고요. 기도로 준비해야 하고요. 하나님의 임재를 느껴야 하고요. 성령이 내 마음을 감동하도록 기다려야 하고요. 몸과 마음을 닦는 준비가 있어야 참된 예배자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전심으로 감사할까? 어떻게 이렇게 성숙했을까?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에 이렇게 큰 체험이 있는가? 예배의 성공자라는 거예요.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왕이잖아요, 왕. 또 바쁘게 얼마나 고난도 많이 받았나요? 그런데도 예배를 놓치지 않는 거예요. 사모하는 거예요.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그 예배를 통해서 뭘 만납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만나는 겁니다. 자기를 향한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만나는 겁니다. 이 체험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배는, 성공자는 어떤 사람이 예배 성공자입니까? 그냥 와서 아, 오늘 예배 잘 드렸다 이런 사람이 아니고요. 예배를 드리며 뭘요? 하나님의 임재를 만나야 되는 거예요. 내 가슴이 하나님을 향하여 내려놓고 내 입술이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느끼고 내 귀가 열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내 심령을 두드리고 성령이 오늘도 나를 강하게 세워주시는 충만한 은혜가 오늘도 예배 시간에 나로 하여금 오늘도 체험적으로 주어져야 예배 성공자인 거예요. 이런 예배자 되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인자심이 있고요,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있는 거예요. 이런 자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말씀을 확실히 믿어요. 믿어. 그래서 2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말씀의 체험이 있거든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려고 뭘 수 있어요? 하나님 말씀에 확신을 갖도록 하는 거예요. 삶의 현장에 나와서 말씀대로 살았더니 당신의 명예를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대로, 하나님 사는 나에게 하나님이 말씀대로 복을 주는구나 하는 것을 체험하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 사람의 삶은 예배에, 그 사람은 예배 가운데, 그리고 나가서 그 말씀을 받고 그 말씀대로 악착같이 살려고 하는 그 사람들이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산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도예요, 성도예요. 3절을 보세요. 그런 가운데 그들의 무엇이 있습니까? 기도 생활이 있는 거예요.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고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그러거든요. 하나님을 체험하면서 더 기도하고, 여러분 우리 말씀 또 성례 기도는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수단이라 그래요. 우리가 은혜 받으려면 반드시 말씀이 나에게 와야 돼요. 성례에 참여해야 돼요. 그리고 기도 생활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 칼빈주의 원리입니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응답받잖아요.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영혼이 강건하게 되는 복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니까 더 기도하게 되고요. 기도하다 보니까 또 응답을 받고요. 응답받은 게 신앙생활이 얼마나 재밌겠어요. 그러니까 그 심령이 차고 넘치는 것이 뭐예요? 감사예요, 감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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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사는 거예요. 4절, 5절, 6절 이렇게 기록해요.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으며. 뭡니까? 권세자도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감사하고 한다.
예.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높이 계셔서 낮은 자를 굽어 살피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다. 왕들, 권세자들, 하나님 말씀이 그들을 케어시키는 거예요. 그들을 새롭게 만드는 거예요. 지구촌은 점점 더 세상 권력이, 타락한 권력이 기독교를 핍박할 겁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4절이 666을 말하잖아요. 예. 용이 짐승에게 힘을 주니까 그 짐승이 이적을 행하고 능력을 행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많은 사람이 짐승에 경배하고 적그리스도가 일어나더니 두 번째 짐승이 일어나는데 그 두 번째 짐승에게도 용이 힘을 주니까 기적을 일으키는 거예요. 하늘에 불을 막 끌어내려요. 인간이 깎아놓은 우상이 말을 하고 기적을 하고 불을 뿜어내는 거예요. 그럼 안 믿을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면서 세상 정권에 아부해서 경배하라고 그래요. 이게 마지막 때 일어날 일들입니다. 후 3년 반에 일어날 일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 중에 말씀이 들어가니까 어떻게 그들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감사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의 힘입니다. 권력을 이기고요, 세상의 타락한 세속을 이기는 것. 뭡니까? 말씀의 힘이에요. 말씀의 권능의 역사예요. 이런 말씀을 가지시길 예수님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말씀을 내려야 돼요. 젊은이들이 무엇으로 정결케 하고 깨끗게 할 것 비전이 있는가? 하나님 말씀이 우리 젊은이들을 앞에 비전을 주고 길을 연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을 가지게 해야 됩니다. 그 사람들이 감사하고 사는 게 하나님께. 자, 7절, 8절 이렇게 말해요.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전심으로 감사하는 자들에게 주는 복입니다. 복. 예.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신대. 이런 복을 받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주의 손을 펴사 네 원수의 분노를 막으시며 하나님이 막아주신대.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잡고 가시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갚아주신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버리지 마옵소서. 지켜주신다 말씀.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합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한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믿음도 자꾸 성숙해서, 믿음은 점진적으로 자꾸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자꾸 성장해 가는 거예요. 여러분 자꾸 성장해서 하나님께만 감사하고 사는, 우상은 눈꽃만큼도 나의 삶과 내 주위에 존재하지 않도록 깨트려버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